KTX역의 편의시설 이용료가 비싸다는 MBC 보도가 나가자 코레일 측이 가격 인하를 검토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방안이 눈 가리고 아웅하는 식입니다. 이돈욱 기자입니다.
인근 사설 주차장의 2배가 넘는 KTX 울산역의 주차 요금. 독점을 이용해 바가지를 씌우고 있다는 지적이 보도되자 현재 13,000원을 9,000원으로 내리는 방안이 검토되고 있습니다. 언뜻 보면 대폭 인하된 듯하지만 기존 KTX 이용객에 대한 30% 할인 정책을 폐지해 실제 요금 인하액은 고작 100원에 불과합니다. 꼼수라는 비판이 일자 아직 확정된 것은 아니라며 한 발 물러섭니다.
진행이 되는 것 같은데 구체적으로는 아직 말씀드리기는 좀 그럴 것 같고요. 아직 결정된 사항이 없기 때문에.
KTX 울산역의 식당 가격도 코레일 측이 가격 인하를 검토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시중가보다 50% 비싼 식당의 김밥과 라면 가격을 각각 1,000원씩 인하하겠다는 겁니다. 하지만 업주가 코레일에 지급하는 25%의 수수료는 그대로 둔 채 식당 주인에게 판매 가격 인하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결국 가격 인하 부담은 식당 주인만 지게 되는 겁니다.
자체 규정도 있고 그것만 또 별도로 어떻게 처리할 수 있는 부분이 못 돼서 그거는 저희가 어렵다는 쪽으로 이야기를 했습니다.
코레일 측이 부랴부랴 내놓은 가격 인하 대책이 역 이용객들에게 얼마나 공감을 살 수 있을지 의문입니다. MBC 뉴스 이돈욱입니다.
일선 학교에서 전자 시스템으로 학생의 등교 여부를 확인하고